안녕하세요. 옥상텃밭입니다. 아, 요새 오늘도 비가 엄청 옵니다. 그리고 바람도 막 불고 천둥 번개도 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오이를 내림재배로 키우고 있습니다. 오이를 이렇게 쭉쭉 줄로 이렇게 내리, 내리면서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바람이 아까도 굉장히 많이 불었는데도 끄떡 없습니다. 오늘 비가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이런 날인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내림재배를 하니까 좀 불편한 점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한여름이라서 막 하루에 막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줄을 계속 내려야 됩니다. 조금 불편하지만은 이렇게 내림재배, 재배로도 충분히 키울 수 있습니다. 저는 줄, 줄로 이용, 이용해서, 아니면 저는 이렇게 와이어메시로, 와이어메시가 있어서 거기다가 이제 줄을 묶, 묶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 바람 부시니까 막 흔들흔들 흔들흔들 거리고 그리 이렇게 막 흔들립니다. 그래도 뭐 나무가 뭐, 뭐 부러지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다만 이제 바람에 좀 많이 흔들리는 것뿐이 없지. 오늘도 비가 많이 오는데요. 이 오이도 이렇게 내림재배를 해도, 옥상 텃, 텃밭에서 내림재배를 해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막 벌써 막 한 이렇게 줄을 막 내리니까 막 밑에 계속 이렇게 내리면서 키우니까 바람이 좀 불어도 충분히 딱 그 줄로도 이게 저기 고추줄인데 충분히 고추줄에다가 묶어서 이렇게 내림재배를 하는데도 충분히 막 견디고 그렇습니다. 오이도 내림재배해도 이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충분히 키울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옥상텃밭이었습니다.